안녕하세요. 시니어신문 장한형 대표입니다. 지금까지 많은 분들께서 스윕 소셜 웰빙 강화 프로그램이 도대체 어떻게 운영되는 것이냐 궁금증을 많이 가지셨고 전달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스윕 회원이 되시면 이용하실 수 있는 여러분들의 마이페이지 대시보드를 통해서 이 소셜 웰빙 강화 프로그램이 어떻게 운영되는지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윕 회원이 되시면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화면처럼 여러분들이 원하실 때 나의 소셜 웰빙 지수를 측정하시고 그에 따른 여러 가지 서비스 또는 활동들을 1대1 개인화된 방법으로 제안받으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선 제가 여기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을 입력하세요. 핸드폰 번호를 입력합니다. 자, 그리고 핸드폰 번호를 정확하게 입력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페이지가 넘어가서 장한영님의 소셜 웰빙 지수를 측정합니다. 돼 있고요. 그리고 아래로 여러분들의 소셜 웰빙 지수를 측정할 수 있는 다양한 질문들이 있습니다. 이 질문들은 이 소셜 웰빙이라는 개념을 연구한 서울대학교 그리고 삼성 서울병원의 연구 결과를 토대로 AI의 도움, 인공지능의 도움을 받아서 재구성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작위로 나오는 이 질문들에 여러분들이 솔직하게 대답을 하시면, 답변을 하시면 여러분들의 소셜 웰빙 지수를 측정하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 질문들은 고정된 것이 아니고요. 계속해서 바뀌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의 수면 상태는 전반적으로 만족스럽다? 네, 그렇지 않습니다. 최근 한 달간 건강 때문에 일상생활에 불편을 느낀 적이 거의 없다. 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해당되는 내용을 이렇게 체크를 하시는 겁니다. 핸드폰으로 하실 경우에는 마우스 대신 손으로 체크하셔도 작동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질문들의 답변을 하신 다음에 밑에 보면 소셜 웰빙 지수 측정 완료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버튼을 클릭하시면 나의 소셜 웰빙 지수 결과 이렇게 나옵니다. 저는 77점이 나왔네요. 자, 이 내용은 지금 제가 자가진단한 그런 내용과 더불어서 자, 밑으로 보시면 장한영님을 위한 소셜 웰빙 추천 서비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추천 서비스는 이 시스템에서 알고리즘에 의해서 저에게 추천하는 서비스인데요. 밑에 준비된 서비스들은 저희가 앞으로 계속해서 마련할 그런 이제 서비스입니다. 이 스윕 회원님들께만 제공되는 서비스이고요.
건강 걷기 챌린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조금만 크게 해볼까요? 건강 걷기 챌린지 밑에 자세히 보기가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시면 건강 걷기 챌린지가 무슨 서비스인지 자, 이렇게 상세한 설명이 나오고 여러분들이 서비스를 이용하실지 말지 결정을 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건강 체크데이 자세히 보기 있고요. 나의 가치지도에서 또 이렇게 링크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스윕 회원이 되시면 이렇게 나에게 1대1로 맞춘 AI가 추천하는 이러한 서비스들을 제안받으실 수가 있고, 이러한 내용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소셜 웰빙 지수를 지속적으로 증가시키거나 개선시킬 수 있다. 그런 내용입니다. 자, 소셜 웰빙 추천 서비스 아래에 보시면요. 장한영 님이 작성한 기사 글 등록 현황 이렇게 돼 있는데요. 광양 시니어 신문에 3건이 있고 양평 시니어 신문에 3건, 과천 시니어 신문에 2건 이렇게 제가 작성한 글의 등록 현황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 현황도 나의 소셜 웰빙 지수를 측정하는데 근거 자료가 되는 그런 수치들입니다. 자, 그리고 경험거래소라든가 딜하우, 또 다양한 서비스를 통해서 수익을 발생시킬 수 있는데요. 물론 이 내용은 시뮬레이션 한 내용입니다. 이렇게 1월부터 6월까지 내가 한 달에 얼마의 수익을 거둬들였는가 이렇게 한눈에 보실 수가 있고요. 자세한 내용들은 이렇게 텍스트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딜하우 체험단에 참여하셔서 이용한 실적이라던가 또 설문 참여를 하시면 일정 정도 또 대가가 지급이 되는데요. 그런 내용들, 또 경험거래소에 내 서비스를 등록해서 판매를 하시면 그 내용도 여기에 자동으로 취합되게 됩니다. 그래서 매달 어느 정도의 수익이 발생했는지 이렇게 자동으로 합계가 돼서 한눈으로 그래프로 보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누적 수익 아래로 보시면 1대1 전문가 상담했는데요. 저희가 함께하는 전문가들과 우리 스윕 회원들에 대해서는 1대1로 무료 상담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심리적인 갈등이라든가 어려움이 있을 때는 여기 김효정 한국노인의 전화연구원과 상담을 신청하실 수 있고요. 이 조형근 대표는 시니어 재무설계, 또 특히 이제 국민연금 활용과 관련해서 컨설팅 경력만 25년 차인데요. 굉장히 능력 있는 분입니다. 이분과는 재무설계나 금융 관련해서 상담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컨텐츠 서비스에 대해서 상담을 해드릴 수가 있고, 연세대 평생교육원에서 교수로 일하고 있는 김승대 교수는 노후 커리어 전환 그리고 시니어 강사 코치를 맡고 있어요. 이런 내용과 관련해서는 여러분들이 김승대 교수의 상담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상담 신청 클릭하면 구글 폼으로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전문가와 1대1 무료 상담을 신청하실 수가 있는데요. 상담 유형과 성함, 또 답변을 받을 이메일이나 전화번호, 그리고 상담 내용, 이렇게 간단하게 적어주시면 여러분들 프라이버시 침해 전혀 없이 사생활을 철저히 보호하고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신 내용을 답변을 드린다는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제 앞으로 기자교육이라던가 보수교육, 또 특강, 또 공동기획 프로젝트, 줌 round table 이런 내용들이 있을 때마다 공지가 돼서 우리 회원님들께서 참여하실 수 있도록 유도를 한다는 내용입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여러분들께 스윕, 이 프로그램이 어떻게 진행이 되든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가장 중요하게는 여러분들 개개인의 소셜 웰빙 지수를 측정해서 여러분들 개개인에 맞춘 그런 여러 가지 도움이 되는 서비스나 이벤트, 여러 가지 도움이 되는 그런 내용들을 1대1 맞춤형으로 제안을 해드린다는 내용입니다. 더 궁금한 사항은 개별적으로 톡을 이용해서 문의하셔도 되고요. 톡을 이용해서 신청하셔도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